그때만 해도 어떻게 보면 추미애 의원이 이른바 친노의 길을 걷지 않을까 싶었는데 뭐 아시다시피 이제 그 총선 개입 발언 때문에 이제 노무현 대통령 탄핵 때 그 민주당에서 이제 사실 당론으로 정해지니까 탄핵 찬성을 하죠.
맞아요. 네.
그래서 본인은 이제 이게 이제 반대 입장이었지만 당론이기 때문에 따를 수밖에 없었다고 했는데 이제 탄핵 역풍 불면서 이 민주당 선대위원장하고 그 유명한 이제 그 호남에 가가지고 이제 사제 삼보일배 하잖아요. 삼보일배 하면서 그때 광주 금남로에서 망월동까지 뭐 15km 삼보일배 하고 난 뒤에 바로 구급차에 실려가가지고 그때 이제 후유증으로 추 대표 무릎이 지금까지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
그거 이제 말씀드리면 제가 국회 출입할 때 국회 가면 한의원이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옆에 그 국회 1층에 구석에 있는데 그 이제 기자들도 가끔 가고 뭐 이제 의원들도 와서 맞아요.
네. 아프니까 가는 거죠.
예. 근데 저도 사실은 좀 다녔는데 그 이제 한의사분하고 친해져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추미애 의원이 오신다는 거예요.
네.
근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삼보일배하고 무릎이 나가셔서 그거를 그 일주일에 한두 번은 꼭 오는 것 같아요. 실제로 저도 갔더니 와서 맞고 있다고 좀 기다리라고 <laughs> 이랬던 기억이 있어서 아, 이게 후유증이 굉장히 심하구나 그런 얘기 생각을 했었고.
<laughs> 네.